송담 효능, 먹는 방법, 송담주 담그는 방법. 덩굴식물 중에 칡은 줄기로 감싸고 청밀의 덩굴은 덩굴손을 만드는데 담쟁이 덩굴은 흡착끈으로 달라붙어 자라죠. 귀한 약재로 특히 소나무 타고 오른 담쟁이 덩굴은 그 쓰임이 많다고 해요. 담쟁이 덩굴은 포도과에 속하는 덩굴식물로 숲속 바위나 나무, 담벼락에 붙어 자라는데요. 마디마다 빨판에 흡착끈이 있어 나무 껍질을 타고 곧게 기어 올라가요. 송담의 약용 부위는 뿌리, 줄기, 잎, 열매 모두를 사용합니다. 약용 시 소나무에 오랫동안 붙어 자라 굵기가 팔뚝만한 것이면 더욱 좋은데요. 그런 것은 무슨 담쟁이 덩굴이 나무처럼 소나무 가지처럼도 보이네요. 꺾어 꽂아도 뿌리를 잘 내려 번식력, 생명력도 좋은 담쟁이 덩굴의 약성을 면밀히 살펴봐요. 중약대사전에 의하면 혈을 잘 순환하게 하고 풍을 제거하며 통증을 완화시킨다. 또한 산후 어혈, 식욕부진, 뱃속의 덩어리, 풍습성 관절염 혹은 허리와 다리가 약한데 근육통과 편두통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하루 6에서 15g을 물로 달여 먹거나 술에 우려서 마십니다. 약용 시 바위나 담장으로 올라간 것은 독성이 있어 사용하지 않고 반드시 소나무를 타고 오른 것 중에서 채취하도록 해요. 송담주. 거친 겉껍질을 제거하고 건조시킨 송담 뿌리와 줄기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용기에 넣고 재료 3배 정도의 35도 이상의 증류주를 부어 6개월 이상 숙성시켜요. 진한 붉은빛 띠는 송담주, 맛있는 약술로 하루 1에서 2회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십니다. 송담차. 거피한 송담 줄기와 뿌리를 씻어 1시간가량 은근한 불로 끓입니다. 송담 달인 차로 송담 식혜를 담가요. 한방에서 석병녀 또는 땅을 덮는 비단이란 뜻으로 지금이라 불리는 송담. 새들이 즐겨 먹기도 하는 마치 머루와도 닮은 담쟁이 덩굴 열매는 8에서 10월에 흑색으로 익어간답니다.